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여기는 창원 대산 지역의 고추 재배 농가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황금알농법을 시행하면서 이렇게 고추가 주렁주렁 많이 달려 있습니다. 고추가 이렇게 아주 주렁주렁 많이 달려 있는데 이쪽도 많이 달려 있는데 오른쪽과 왼쪽을 비교해 보면 오른쪽에는 키가 작아요. 그런데 이게 똑같은 기계로서 양액을 공급했는데 이쪽에와 이쪽이 바뀌어 버렸어요. 오른쪽에는 키가 전체 커 있고 왼쪽에는 작아져 버렸어요. 그럼 이쪽에서는 잔량 이시가 해마다 이 토양에 누적됐을 수도 있고, 지금 잔량 이시가 여기는 보면 수분 35.5%의 이시가 2.44. 그러면 여기는 맹물 시비를 안 하기 때문에 농가가 바빠서 맹물 시비를 안 해서 꽃들이 현상이 일어나고 그 잎의 영향은 많고 두꺼우나 그 성장이 거의 살살살 멈춰 가지고 착과량이 지금 현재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끝에 지금 꽃이 피가 열고 있으나, 여기서 열고 있으나 이게 성장이 더디다는 거죠. 그리고 밑에 아래쪽에는 지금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 뭐 열, 열하나, 열, 뭐 15개, 20개 정도 이상이 이쪽에 붙어 있어요. 이 가지, 이쪽 개까지까지 하면 뭐 한 30개 이상 그 한 주지에서 올라온 게 붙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 맹물 시비를 했을 때와 안 했을 때 차이. 그리고 이쪽에는 보면 이 시가 약간 낮은 쪽에는 흰가루도 약간 생겨요. 흰가루도. 근데 이쪽에는 흰가루가 거의 잘 못 생겨요. 요게 이시량 차이 때문에 일어난 일이다. 그래서 고추에서는 이시를 2.4를 재배한 거와 2.1을 재배한 것 좀 차이가 납니다. 지금 현재 12월 1일, 지금 현재는 이시가 2.4가 좋겠죠. 그러나 맹물 시비 해야 된다는 거고, 그러면 지금 이시의 변화에 따라서 식물 생력이 바뀐다는 걸 우리는 빠른 시간에 이해해야 되죠. 자, 오른쪽에 이제 이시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수분 33.7%에 이시가 2.13, 온도 21도 5분, 요렇게 차이 납니다. 이시가 2.9가 1과 2.4의 차이입니다. 이게 2.15, 2.44 요 차이입니다. 요게 2.44, 여기는 2.15. 이렇게 그 생산량과 품질이 차이 난다는 거죠.
그리고 이 마디 절간이 보면 이 시량이 있을 때는 이 마디가 짧아져요. 마디가 좁아집니다. 요거는 이 시가 조금 낮으니까 이 마디가 늘어지는 거 있죠. 마디 절간이죠. 근데 요 생산점을 갖다가 이 시량에 비례하면 된다는 거죠. 그 착과가 이 시가 2.4가 좋느냐, 2.5, 2점대가 2.1대가 좋느냐, 이렇게 보면 우리가 일도수라고 표면적도 줄이는 2.4에서 맹물 11에서 지금 현재 잎이 이 두터운 잎에서 영양소를 약간 약간 이동시켜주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1월 달에 한겨울에 대해서 추울 때는 2.6에서 2.7이 더 좋죠. 그때는 비가 겨울에도 눈도 오기도 하고 온도가 더 낮으면 밤의 길이가 길어지죠. 우리가 하우스를 덮어놓는 양이 시간이 많으면 잎에서 영양이 더 많아야 질병이 없다. 그렇게 이 시량에 비례한 생산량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왼쪽에 있는 이쪽 부위는 이 시량이 2.44, 오른쪽은 이 시가 2.15. 여기에서 그 차이에서 병도 많이 발생하고 생산량 감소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흰가루가 약간 보였던 거는 그 종전에 이 시값이 낮아서 그 잎 두께가 형성이 적게 됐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라면 좌측편에는 이 시를 더 올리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 좋다고 계속 여기 올리면 생산량이 감소한다는 거예요, 여기는. 그리고 천정에 이렇게 우리가 무인방제기 시설인 이걸 이용해서 맹물 시비를 오른쪽에는 이쪽에 오른쪽 네 골은 안 해도 좌측에 7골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쪽 여기는 맹물 시비해서 지금 잎의 함수량을 늘려줘야만이 뿌리가 활동량이 늘어난다는 거, 그게 나타나십니다. 우리는 관리는 동일하다고 생각할 수 있으나 작물에서 나타난 현상은 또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요런 현상을 갖다가 상당히 우리가 예민하게 잡아서 관리하기 어렵습니다. 이 현상이 현재 우리가 나타난 현상, 여기에서 왜 이렇게 나타났냐면 이쪽에서 일조량이 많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났는데, 좌측에는 일조량이 좀 이쪽에 북쪽 방향이 돼서 적어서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이게 매년 누적이 돼서 비록 이식값이 이쪽에 높아져 있다는 거죠. 그 요 한 골 사이에 정확하게 갈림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른쪽에는 한 번씩 비료를 더 줘야 된다는 거죠. 그 요쪽만은 지금 이식값이 낮아질 때까지 비료를 좀 낮추시는 게 맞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식값은 2.4, 4가 넘고 오른쪽에는 이식값이 2.15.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농가에서는 응용을 충분히 하신다면 이런 데이터를 잘 활용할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창원 대산면 지역에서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감사합니다.